아시는 분들은 나보러 또 그러더라고. 꿀보이스라고. 아, 근데 그거는 예, 내가 쑥스럽고 쪽팔려서 이제 그러지 말라고 그러지. 네, 나, 나는 예, 이름이 복분자예요. 여기 여기 있죠, 여기. 이게 저예요. 복분자. 여기 이제 드럼 치고 저 북 치고 일레 전자기타 치고 색소폰 불고 이게 저예요. 예, 제가 이제 다 재주를 부리는데, 그래서 앞에다 수식어가 붙어. 어, 우리 달봉이 단, 예, 단장님은 입담, 예, 달봉이 단장님, 예, 그냥 언어의 마술사, 예, 언어의 마술사 달봉이 단장님. 예, 나는 다재능 복분자. 예, 예, 작은 거인님 뭐라고요? 다재능 복분자. <laughs> 돌려 빨리 가. 예, 자 빨리 돌려 빨리. 예, 빨리 돌리래. 떠들지 말고. 연모. 어. 나 이 노래 처음 부르는 거야. 왜냐면 부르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안 불렀어. 이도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나 한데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지만 이제와 왔던 길을 바꿀 수 있나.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만 당신을 떠나서는 나도 없다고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아이고 어렵다. 어지럽다 어지러워. 자, 시도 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나 안 돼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이 우리 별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가는 길을 멈출 수 있나. 천번이고 만번이고 내 마음으로 보지만 당신은 떠나서 나도 가고 뜨거운 눈물이 말하네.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잘한다. 아우, 노래도 잘하고 말도 잘하고 그냥 가슴만 컸으면 그냥 예, 예, 딱 좋은데. 다음 노래. 아, 그래? 그러면 달래강 어때요? 동동구름은 뭐에 걸린다 그러더라고. 달래강. 예, 달래강. 예. 달래강은 예, 참 그 사연이 깊은 노래예요. 예. 뭐 두 남녀, 남녀가 있었는데 이게 자매지 자매. 자매가 있었는데 동생인 남자가 누나를 사랑해가지고 흠모해가지고 에? 어. 그러다가 그냥 거세해가지고 어. 하여튼 사연이 깊은 노래예요. 예. 자, 달래강 차렷하고 인사. 서 지지지지 말이나 한번 해보지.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오, 꼭꼭 숨기면 하늘인들 알 수 있겠니. 날마다 그리운 눈물이 강이 돼도 말 못한 미련한 사람아, 어, 서로 울고 간다. 달래가 애달픈 사랑. 아이고, 듣기는 많이 들었는데 이씨. 안 부르다가 부르니까 이씨. 아우 쪽팔려. 그래도 어떻게 해야지. 그지가 뭐 잘하면 가수가 되게? 예. 어이시그. 말이나 한번 해보지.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그토록 꼭꼭 숨기면 하늘인들 알 수 있겠니. 날마다 그리워 흘린 눈물이 강이 돼도 말 못한 미련한 사람아, 바람도 물새도 서로 울고 간다. 달래가 애달픈 사랑, 날마다 그리워 흘린 눈물이 강이 돼도 말 못한 미련한 사람아, 바람도 물새도 서로 울고 간다. 달래가 애달픈 사랑, 달래가 애달픈 사랑. 이야, 마지막에 그냥, 예, 노래는 원래 마지막에만 잘하면 돼. 예, 중간에 대충 해도 돼. 예, 예, 마지막을 잘 끝내야 돼. 예, 그러면 이제 듣고, 어머나, 노래, 이 노래 불 끝나고 나니까 그냥 한무대기 또 그냥 오빠님들이 오셨네. 예. 오빠들 건강하죠? 밑에 안 뒤졌지요? 아직도 살아있어요? 살아있다네. 큰일 났네. 우리 여자가 부족한데. 하나 두 명밖에 없는데. 예? 나머지 두 명을 어떻게 맞춘다? 아, 저것도 여자요? 저것도 여자로 보여? 어, 그거 데리고 가세요. 어. 앞으로 안 되면 둘이면 되지 뭐. <laughs> 예?
하나, 아, 나까지 하나, 둘, 셋, 넷 딱 있네. 부킹 짝짝짝. 예. 얼마 안 해요. 만 원씩만 주면 돼. 쫓아가. <laughs> 우리 싸구려, 싸구려. 어. 예, 우리 이제 오빠들이 오셨으니까 오라버니 한번 해보. 아, 오라버니 해도 돼요? 오라버니 해도 돼요? 예, 오라버니. 오라버니 한번 가고, 오라버니 해도 될까요? 예, 그래요. 여자가, 예, 오라버니 왔을 때는 오라버니 불러줘야지. 어. 그래서 의자 정도 좀 잘하고 앉아.